슈림프. 어, 우리 진짬 진짬뽕 먹어? <laughs> 지영 씨, 오늘 하면 뭐죠?
진짬뽕.
저희가 새우를 좀 샀어요.
확실히 겨울 된 게 해가 빨리 져.
아, 저희가 똑같은 시간에 찍는데 오늘 어, 이제 벌써 밤이 되어갑니다.
뭐 중간고사죠 지금?
원래 지금 midterm 기간이라서 지금 좀 기운들이 많이 없습니다. 이번 영상 또 재밌게 한번 가보, 가보겠습니다.
그 새우 한번 씻읍시다.
오늘 가위바위보 새우찌 새우 새우찌 새우 씻기
새우식이? 세 판? 삼 판? 아,
3번 안 됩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, 아 진짜 아니 아니 내가 먼저 냈잖아 안 됩니다 가위바위보
아, 야, 야, 아, 엇박이야. 엇. 아! 왜 꼬부정이야?
어 스트레 어, 스트레칭 한번 시켜주고 와 개 많네 우리 우리 다음에 소금구이?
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 개야. 소금구이?
소금구이?
오늘 소금구이?
오늘 소금구이?
라면 먹고 소금구이?
소금구이? 오늘 소금구이 어떻게 해?
소금에다 구우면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묻어있는다 해도 이 한계가 있잖아. 아니,
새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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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
어? 새우 없어. 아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 왔어, 여기. 우리 새우부터 넣기로 했잖아요.
뺄까? 한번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
아니, 이게 무슨 요리인지 모르겠어.
안녕하세요. 진짬뽕 하... 아, 아, 아 카메라.
와, 근데 이거 비주얼 봐. 진짜 짬뽕 같아.
아 진짜 진짜 참깨라면 이상.
진짬뽕?
잘 된 것 같기도 하고.
그러니까 아니 좀 좋아. 오늘 느낌이 좀 좋아. 와,
어 냄, 냄새 괜찮아.
진짜 너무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니, 너무 맛있는데? 아니 면이 너무 쫀쫀해 지금.
아 오늘 괜찮네. 어.
동시에 말하기?
오케이 하나 둘 셋 8점.
8.5.
8.5.
어, 8.
자 아무튼 다음 주는 신라면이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지영씨 한번 드셔보실래요?
네.
와.
음, 음.